중개인 사칭 사기 예방 방법은 부동산 거래 과정에서 중개인을 사칭한 사기는 계약금 편취, 허위 매물 소개, 위조 서류 제출 등으로 이어질 수 있어 초기 단계부터 주의가 필요합니다. 먼저 거래 전 반드시 해당 중개인이 정식 등록된 공인중개사인지 확인하고 전화나 문자로만 이루어진 계약 요구에는 즉각 대응하지 않으며 계약서 작성 시 신분증, 중개사 등록증, 부동산 등기부 등 관련 서류를 직접 검증해야 합니다. 또한 계약금 지급은 안전한 계좌를 통해 이루어지고 영수증과 증빙을 철저히 확보하는 것이 필수적이며 의심스러운 정황이 발견되면 즉시 경찰 신고와 변호사 상담을 통해 민 형사적 대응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. 특히 사기 피해 발생 시 입증 자료 확보, 가압류 신청, 민사적 손해배상 청구와 형사 고소 절차까지 체계적 대응이 필요하며 경험 있는 법률 전문가의 조력을 통해 초기 대응부터 사건 해결까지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피해